교과서 47페이지 생각열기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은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나무판을 4개의 직사각형으로 잘랐다. 자, 두 넓이는 같겠죠? 탐구 1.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여기 왼쪽 직사각형의 넓이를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나타내는 식의 곱으로 나타내어 보자. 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자, 가로의 길이는 얼마죠? 그렇죠. A 플러스 B. 세로의 길이는 C 플러스 D. 자, 곱으로 나타내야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죠. 탐구 2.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잘린 4개의 직사각형의 넓이합으로 나타내어 보자. 자, 오른쪽에 보면 잘려있죠? 이렇게 4개가 있는 거죠. 여기 하나, 1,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4개의 넓이가 있네요. 이 넓이를 합해도 직사각형 넓이 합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제일 큰 직사각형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AC, AC. 그 밑에 있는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AD. 자, 넓이를 더해야 되죠. AD. 다음 BC, BC. 마지막으로 오른쪽 아래 BD. 자, 탐구 1과 구한 넓이와 탐구 2에서 구한 넓이가 같은 것은 알겠는데 이제 그 전개 과정을 살펴봐야 되겠죠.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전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탐구 1에서부터 탐구 2로 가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구 1에서의 식을 먼저 써보면요. A 플러스 B 곱하기 C 플러스 D.
자, 식이 잘 안 써지네요. 자, 여기에서 어떤 과정으로 갔을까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보면 A가 C하고 먼저 곱해진 다음에 1번이라고 하고요. 다음 A가 D하고 곱해진다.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B가 C하고 곱해져야 되는데 여기 3번, 다음 B가 D하고 곱해져야 되는 것이 4번. 자, 순서를 이해하시겠나요? 예. A와 C, 다음 A와 D, B와 C, B와 D. 그 사이사이에 연산은 여기 가운데 있는 연산을 참고하면 되겠죠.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A와 C 곱해서 AC 된 거고요. 다음 더하기, 자, 두 번째 A와 D 곱해서 AD, 세 번째 B와 C를 곱해서 BC, 마지막으로 B와 D를 곱해서 BD. 다음과 같이 전개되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